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우선 종합주가지수 보고 넘어갑니다. 일목균형표와 볼륨 oscillator입니다. 일목균형표 세 개의 하위 지표가 있는데 첫 번째 후행스팬 일봉대를 벗어났다가 재진입했습니다. 부정적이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서로 얽히다가 어제 오늘 정배열을 냈습니다. 그리고 구름대를 보시면 앞구름 양운이고 지금 구름 뒷구름도 양운, 양운입니다. 이 경우는 추가 상승이 유력합니다. 그런데 볼륨 oscillator 보시면 양전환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잘 보이진 않지만 양봉이 있습니다. 양전환을 했고요. 상승전환을 해서 상승전환으로 보아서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일목균형표상으로는 그리고 브이오를 같이 봤을 때 종합주가지수는 추가 상승이 가능한 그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파크시스템스 분석합니다. 일목균형표와 볼륨 oscillator입니다. 일목균형표 우선 후행스팬 봅니다. 긍정적이죠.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로 보이고 구름대는 양운 더하기 양운인데 상승이죠. 근데 아쉽게도 앞구름의 구름 폭이 넓습니다. 이거는 매물대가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상승하리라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브이오 값을 보시면 급반등 패턴입니다. 상승 추세로 봅니다. 차이킨스 oscillator 씨오 값과 구십일 이평선입니다. 씨오 값은 기준선 위에서 반등을 했고요. 구십일선 위에서도 일봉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하고 좀 다르네요, 결이. 삼선전환도와 맥디입니다. 삼전은 양전환을 했으며 상승 신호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맥디는 약세 신호가 유지가 되고 있긴 하지만 패턴으로 보아서 간격이 작죠. 이후에 즉 내일 금요일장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역시계 곡선입니다. 현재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하이켄아시, 피엔에프, 렌코 차트인데요. 세 지표와 차트들은 모두 상승 신호를 보이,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 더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이죠.
디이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거의 횡보, 보합 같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 고개를 든 것으로 봅니다. 엠에프아이 값은 매수 시그널도 있지만 괴리율도 상승입니다. 최소한 강보합 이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 SAR 우선 봅니다. 양선이 쌓이면서 상승장이고요. 에이디엑스는 디엠아이가 양전을 했습니다. 그게 상승이고요. 심리도는 오십 넘으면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주요 보조 지표 여덟 가지인데요. 엠에이씨디 이겁니다. 여기 때문에 엠에이씨디를 제외한 모든 값이 매수 상승 신호가 나왔습니다. 상승 추세를 봅니다. 주요 증권사 투자 의견은 최고 목표가가 칠월 십칠일 삼성증권에서 나왔던 이십오만 원입니다. 최저 목표가는 여기 삼성증권 십육만 원이 되었습니다. 대신도 십육만 원 최저가입니다. 재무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즉 일 분기 실적은 흠잡을 데 없이 좋습니다. 재무표, 재무비율표, 시장가치 비율 모두 우량합니다. 우량이라고 하겠습니다. 넥스틴 분석합니다. 일목균형표와 볼륨 oscillator입니다. 후행span, 기준선, 전환선, 구름대 모두 양호합니다. 브이오, 즉 volume oscillator는 장대 양봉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가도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이라고까지 할 수 있겠습니다. Chaikin's oscillator 그리고 구십일 이평선입니다. 씨오 값은 기준선 상단에서 반등을 했고요. 구십일 이평선 위에서도 일봉이 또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 패턴입니다. 삼선 전환도 맥디입니다. 삼전은 양선을 쌓아가며 상승 신호를 나타냈고요. 맥디도 오늘 매수 시그널 나왔습니다. 상승을 봅니다. 역시 곡선입니다. 역기선은 매매 팔 단계 중에서 매수 단계의 첫 단계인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이거죠. 여기에 하이켄 아시, 피엔에프 렌코 차트입니다. 세 개의 지표와 차트들은 모두 상승이고 예, 전고점 돌파하고 있습니다. 여긴 이게 아니겠죠? 그냥 더 아래에 있는 거 이거 같습니다. 그리고 디엠에이와 엠에프아이입니다. 디엠에이는 상승 반전을 보여주고 있고요. 엠에프아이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쭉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지표 모두 상승 추세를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Parabolic SAR, 즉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 SAR에서 삼중점 나왔습니다. 매수 시그널입니다. 에이디엑스도 상승 추세고요. 심리도도 오십 위에서 움직였습니다. 다 강세네요. 주요 보조지표 여덟 가지입니다. 시차는 있습니다만 여덟 개의 지표들이 모두 매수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비비 매수 시그널, 씨씨아이 매수 시그널입니다. 나머지 여섯 개의 지표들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증권사별 투자 의견 중 최고 목표가는 팔만 칠천 원, 유월 십오일 신한투자증권이었고요. 최저 목표가는 삼월 이십구일 하이투자증권의 칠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재무표를 봅니다. 딱 한 군데 피비알 값이 기준선 일 값보다 한참 높죠. 요것만 제외하면 다른 항목 값들은 모두 우량합니다. 그래서 우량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